있는 사람은 악인들의 꾀를 따르지 아니하며 죄인들의 길에 서지 아니하며 오만한 자들의 자리에 앉지 아니하고 오직 여호와의 율법을 즐거워하여 그의 율법을 주야로 묵상하는도다. 그는 시냇가에 심은 나무가 철을 따라 열매를 맺으며 그 잎사귀가 마르지 아니함 같으니 그가 하는 모든 일이 다 형통하리로다. 악인들은 그렇지 아니하며 오직 바람에 나는 겨와 같도다. 그러므로 악인들은 심판을 견디지 못하며 죄인들이 의인의 모임에 들지 못하리로다. 무릇 의인들의 길은 여호와께서 인정하시나 악인들의 길은 망하리로다. 아멘. 이제부터 공식적으로 저의 이제 휴가 일정입니다만, 고민을 했어요. 어떻게 하면 설교 준비를 안 하고 <laughs> 새벽 기도를 할 수 있을까 고민을 하다가 그냥 본문 한번 읽고 기도하라 그럴까? 이렇게 생각을 했었는데 그건 좀 너무 성도님들한테 가혹한 것 같고, 예. 어떤 성도님들은 그냥 그러고 말지 하시는 분들도 계시겠지만, 예. 그렇습니다. 제가 좀 너무 찔리고, 그러면 재탕을 할까? 그래서 가장 만만한 재탕인 시편을 선택을 했습니다. 그래서 한 주 동안 시편 이렇게 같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시 1편인데요. 제가 좀 개인적으로 의역을 한, 의역이라 직역? 조금 더 오늘날 우리에게 좀 이해하기 쉽도록 다시 번역을 한번 해봤습니다. 제가 낭독을 할 테니까 좀 들어주시기를 바랍니다. 행복하여라. 악인들의 뜻에 따라 걷지 않고 죄인들의 길에 들지 않으며 오만한 자들의 자리에 앉지 않는 사람이여, 오히려 주님의 가르침을 좋아하고 그분의 가르침을 밤낮으로 되새기는 사람이여, 그는 시냇가에 심겨 제때에 열매를 내며 잎이 시들지 않는 나무와 같아 하는 일마다 잘 되리라. 악인들은 그렇지 않으니 바람에 흩어지는 겨와 같아라. 그러므로 악인들이 심판을 견디지 못하고 죄인들이 의인들의 모임에 감히 서지 못하리라. 왜 그런가? 바로 의인들의 길은 주님께서 알고 계시고 악인들의 길은 멸망에 이르기 때문이로다. 아멘. 자, 오늘 시는 사실상 행복하여라 라는 감탄사로 시작하는 시입니다. 누가 행복합니까? 바로 악인들의 꾀를 따르지 아니하며 죄인들의 길에 서지 않고 오만한 자들의 자리에 앉지 않으며 오히려 여호와의 율법을 즐거워하며 주야로 그것을 묵상하는 자가 행복하다라고 합니다.
자, 왜 시인은 여호와의 율법을 이렇게 즐거워하고 묵상하는 자가 행복하다라고 할까요? 바로 그런 사람은 시냇가에 심은 나무가 철을 따라서 열매를 맺고 그 잎사귀가 마르지 않는 것과 같다라고 비유를 합니다. 그리고 하는 일마다 다 형통하다라고 합니다. 자, 형통하다는 말은요, 참 매력적인 말입니다. 모든 일들이 잘 되는 것은 세상에서는 형통하다라고 말을 합니다. 하지만 우리는 알죠. 성경에서 말하는 형통이라는 것은요, 이 세상에서 잘 되고 또 존경을 받는 그 자리에 처하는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요셉은 어땠습니까? 감옥에 갇혀 있었을 때, 그럼에도 불구하고 성경은 요셉을 향해서 요셉이 형통하다라고 말했던 겁니다. 성경이 말하는 형통함이란 바로 하나님의 인도하심이 나타나는 것 자체를 형통하다라고 말하는 거예요. 그 사람이 세상에서 잘 되거나 못 되거나의 문제를 떠나서 하나님이 이 사람과 함께 계시구나, 하나님께서 이 사람을 인도하시는구나, 이 사실이 드러나는 사람, 그 사람이 바로 형통한 사람이다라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그 열매란 무엇일까요? 이것도 세상의 관점에서 본다면 이 열매는 참 대단한 이 성과들, 아니면 큰 돈벌이, 아니면 세상에 높은 지위를 얻는 것, 이렇게 생각을 할 수가 있겠죠. 하지만 열매란 잘 자란 나무가 결과적으로 잘 자라났다는 것을 드러내는 결과, 그 증거입니다. 자, 그렇다면 하나님의 백성이 맺는 열매는 무엇이겠습니까? 하나님의 백성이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그 인도하심대로 살아갈 때에 드러나는, 결국엔 그 인도함대로 살아낸 후의 삶의 그 결과물들, 그것이 바로 열매다라고 할 수 있는 것입니다. 우리는 여기에서 성령의 열매를 생각하지 않을 수가 없어요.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에 함께 하시고 우리를 인도하실 때에 결국 우리들은 사랑과 희락과 화평과 오래 참음과 자비와 양선과 충성과 온유와 절제의 결과를 드러내게 돼 있죠. 자, 그렇다면요, 이제 문제는 우리들입니다. 우리는 이렇게 여호와의 율법을 즐거워하며 그 율법을 주야로 묵상하면서 사는 것, 그리고 죄악의 길을 따르지 않는 것을, 그래서 성령께서 주시는 아름다운 성품의 열매들을 맺어내며 주님을 닮아가고 또한 하나님의 인도하심이 드러나는 그런 삶을 우리는 정말로 행복해하고 있느냐라는 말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백성으로 살고 있는 이 삶에서 우리는 행복함을 느끼고 있느냐라는 말입니다. 우리는 과연 어떠한 삶에서 행복함을 느끼고 있습니까? 맛있는 것을 먹을 때요? 예쁘고 멋진 집에서 살 때요? 집에서 뒹굴거리면서 아무것도 안 할 때요? 좋아하는 사람과 함께 시간을 보낼 때요? 아니면 좀 젊은 사람들이면 뭐 드라마나 영화를 볼 때요? 게임을 할 때요? 그 사람들은 보통 그럴 때 행복함을 느끼죠. 정말 그 모든 것들은 우리들에게 행복함을 줄 것입니다. 하지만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할 때에, 그리고 그 말씀대로 살 때에, 아, 이게 정말로 행복이구나, 우리가 이것을 느낄 수가 있어야 되는데요. 우리는 다시 한번 깨달아야 합니다. 우리가 살고 있는 하나님의 말씀 안에서 살아가는 삶이라는 것이 행복하여라, 얼마나 행복한지 몰라 하는 감탄사가 절로 나오는 것이 그게 정상이라고요. 그게 정상이에요. 그런데 하나님 말씀, 아, 또야, 아, 지겨워, 아, 그래서는 안 된다고요. 만약에 우리가 하나님 안에서 살아가는 삶에 대해서 전혀 행복함을 느끼지 못한다면 우리는 어딘가가 크게 잘못되어 있는 것이 분명한 것입니다. 제대로 된 하나님의 사람들은 이렇게 하나님을 기뻐하고 그 안에서 사는 것이 정말로 기뻐서 어쩔 줄 몰라 하는 것, 그것이 정상이라는 거예요. 그것이 정상이라는 거예요. 우리가 살다 보면요, 아, 어디가 아파, 어디가 평소 같지 않아 그러면 얼른 그것 때문에 의사를 찾아가고 이걸 검사하잖아요. 그런데 우리의 삶이, 우리의 영적인 삶이 비정상이라는 것이 딱 느껴지고 감지되는 게 언제라고요? 하나님의 말씀이 기쁘지 않고요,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가려고 하는 것이 행복하지 않을 때에 우리가 비정상이라고요. 그걸 한번 검사를 받아봐야 된다는 겁니다. 자기 육신의 욕심을 채우는 것으로, 그리고 세상의 자랑거리들을 소유하는 것으로, 남들을 짓밟고 일어서는 것으로 우리가 행복을 느낀다면 그건 잘못된 것이라고요. 그리고 무엇보다도 이 사람들이 우리의 이 하나님의 사람들이라고 하면서 하나님의 율법대로 사는 것, 하나님의 법대로 사는 것 즐거워하지 않고 우리 주님의 성품을 닮아가면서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받는 것 정말로 즐거워하지 않는다면 이것은 우리의 큰 문제라는 것입니다. 우리는 이러한 세상 사람들과 같지 않아야 합니다. 세상 사람들의 결과는 어떻습니까? 결국에는 심판을 견디지 못한다라고 합니다. 바람에 나는 겨와 같이 흩어져 버리게 되는 것입니다. 그들이 모아놓은 재물과 명예와 세상의 영광들이 결국에는 산산이 부서져 버리게 되는 거잖아요. 이거 가지고 천국에 올라갈 수 없는 것 아닙니까? 그것이 바로 하나님의 말씀 안에서 사는 것에 대한 가치를 모르는 사람들의 결론인 것입니다. 그러므로 이제 말씀을 마무리하면서 여러분들에게 권합니다. 부디 하나님의 말씀 안에서, 하나님 안에서 사는 것에서 행복을 발견하시길 축복합니다. 좋은 거 먹는다고 행복하지 않고요. 좋은 집에서 산다고 행복하지 않아요. 하나님의 말씀 안에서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받을 때에 아, 행복하여라! 이것을 우리가 느낄 수 있는 삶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 안에서 행복을 발견하시기를 축복합니다. 여기에서 행복을 발견하는 사람은 세상에 그 어떤 어려움들이 닥쳐와도요, 절대 흔들리지 않을 수 있는 사람이 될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그의 모든 것이 다 뺏겨버리고 없어져 버린다 할지라도 그가 세상에서 가장 크게 행복을 느낄 수 있는 것, 그 하나님의 말씀을 빼앗을 수 있는 사람은 아무도 없기 때문입니다. 세상 사람들이요, 세상은요, 이 세상의 악한 권세, 이 마귀는 우리를 가난하게도 할 수 있고 우리를 병들게도 할 수 있지만 우리의 중심에 있는 하나님의 말씀을 빼앗을 수는 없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하나님 말씀만 가지고 행복을 느낄 수 있다면 세상의 모든 것들을 다 잃어버리고 나서도 아, 행복하여라! 하나님, 내가 주 안에서 행복합니다. 이렇게 고백할 수 있는 거예요. 그러므로 하나님의 말씀 안에서 살아가시며 그것에 순종하면서 살아가는 것에 늘 행복을 누리시는 저와 여러분들이 다 되시기를, 그래서 정말 주님을 닮는 이 성품의 열매들을 맺어내며 주님의 인도하심이 늘 드러나는 형통한 사람들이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합니다. 하나님, 주의 말씀을 따라서 살고 주님의 인도하심을 받아 늘 형통한 삶을 살며 결국 아름다운 열매를 맺어내는 우리들이 되게 해 주시옵소서. 그것이 진정으로 형통한 삶이라는 것을 고백합니다.
하나님, 우리가 그런 형통한 사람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특별히 우리의 자녀들을 축복합니다. 우리의 자녀들도 이 땅에서 참 잘 되기를 원합니다. 우리의 자녀들이 자기에게 받은 이 달란트들을 개발해내고 또 자기의 행복을 위해서 또 살고는 있지만 하나님께서 붙들어 주셔서 그 안에 말씀을 주시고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주셔서 그 말씀과 인도하심대로 따라가는 것이 결국에는 참 행복이구나, 이 사실을 발견하게 하여 주시고 우리 아이들 헛된 것을 쫓아가는 것이 아니라 오직 우리 아버지 하나님의 말씀 안에서 뿌리내려 살아가는 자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 백동교회 모든 성도님들과 모든 예수님 믿는 자들이 바로 이 말씀 안에서 하나님의 인도하심 안에서 형통하며 잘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시간 기도하실 때마다 하나님의 그 은혜를 다시 한번 새롭게 누릴 수 있는 우리가 되게 해주시고 매일의 삶 속에서 그 인도하심으로 인해 감사와 찬양이 끊이지 않는 우리들이 되게 해주시옵소서. 이 시간을 축복하며 우리 주 예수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